그래서 지금 여기 채팅 열심히 쳐주신 MC라고 하시는 분이 지금 여기 들어와 계신데, 우리 재민님의 멘토링 시작하기 전에 아까 이전에 했었던 멘토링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혹시 지금 방송을 보셨었나요? 마이크가 되시나요? 우리 MC님 마이크가 한번 되시는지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아, 들리시나요?
아, 예, 잘 들립니다. 아유, MC님께서 지금 시청하고 계시다가 제가 좀 불러가지고 와주셨는데, 간단히 어떤 분이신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저도 유학을 나왔었고, 석사를 한국에서 했고요. 그리고 그 준표님 하신 분야 보니까 왠지 지나가다 봤을 것 같은 분이긴 한데 비슷해서 저도 MD를 했었거든요, 석사 때.
음. 아, 그래요?
네네네. 그리고 박사 때도 MD를 하고 저는 이제 Aerospace Engineering에서 Solid Mechanics 관련된 MD 시뮬레이션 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postdoc으로 이제 미국 중서부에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미국에 지금 시간이 되나요?
네.
중서부면 지금 한 점심때인가요?
네네, 11시 50분이네요.
아, 그렇구나. 아유, 하여튼 뭐 이렇게 방송 원래 알고 계셨어요? 제 채널을?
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 저 연구하다가 dislocation 관련해서 영상을 잠깐 보다가 이제 아니, 어떻게 postdoc을 하면서 어떻게 이런 걸 하실 수가 있지 해서 좀 되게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이제 라이브가 떠서 어떤 거 하시나 한번 보러 들어왔었습니다.
아, 제 dislocation 영상을 보셨어요? 영어로 된 거?
네네네.
아, 그 제가 아마 버클리에서 TA 할 때 떴던 거를 보셨구나. 어때요? 제가 방금 멘토링한 거 좀 제가 미국 유학에 대한 약간 환상을 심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전공이 달라지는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봤는데 아까 JJJ님한테 다 일종의 그 모든 영상을 다 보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MC님께서는?
네. 대부분의 말씀은 상당히 공감을 하죠, 사실은.
그쵸.
뭐, 미국 박사 나오는 것 자체가 이제 저도 전혀 생각을 못했던 이제 분야인데, 분야도 그렇고 생활도 그런데 확실히 하고 나니까 얻는 이점이라는 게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 생각을 해봤을 때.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걸 모두에게 뭐 추천하고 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의향이 있으시면 당연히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죠.
그쵸. MD를 하시다가 어쨌든 지금 aerospace에서 고체 재료 쪽으로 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그렇게 연구 분야가 많이 틀어진 거라고 보긴 힘들지만 그래도 어플리케이션이 좀 많이 바뀌었을 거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네, 네. 아, 저는 이제 Aerospace에서는 solid mechanics를 했었고요.
그래서 네. 네.
이제 postdoc으로 넘어오면서는 약간 electronic structure, 그러니까 전기적 특성을 관련해서 공부를, 아, 넘어오게 됐죠. 분야를 조금 바꾸게 됐죠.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은 네네.
근데 이제, 네, 그렇게 틀어진 건 아니죠, 사실.
그러니까요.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의 저처럼 막 시뮬레이션 하다가 실험을 하거나 이런 정도의 드라마틱한 트랜지션은 없으셨던 것 같고,
네. 아, 그건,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약간 어쨌든 세부 전공이 계속 계속 바뀌잖아요. 어쨌든 박사를 하고 석사를 하고 포닥을 하고 하다 보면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네. 네.
전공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얻는 이점도 있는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스킬들을 내가 알 수 있게 된다는 거니까.
음.
근데 이제 처음에 적응하기가 아마 엄청 쉽지가 않죠. 뭐든지 분야가 바뀌어버리면.
그쵸.
새로운 배경 지식도 쌓아야 되고, 이제 거기에 대한 학부 수준의 논문, 학부 수준의 어떤 지식도 내가 모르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쓰게 되죠.
맞아요.
그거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그렇죠. 제가 했던 얘기가 어느 정도 좀 공감은 되시는 부분이죠, 그거는.
당연하죠.
그리고 좀 사실 그 부분에 대한 얘기도 좀 심도 있게 했었는데, 그러니까 기계공학과가 어쨌든 평가 부분에 대해서 논문으로 평가가 주로 되다 보니까 결국은 JCR 상위 10%라든가 top 저널에 대한 어떤 교수님들 또는 이 연구 분위기로 인해서 펀더멘탈을 자꾸 건드리다 보니까 결국은 이게 기계과이긴 한데 기계과스럽지 않은 연구실을 굉장히 많이 한다라고 하는 제 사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laughs> 그렇죠. 어, 특히 Applied Mathematics Physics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기계과에 대해서.
네.
그거는 엄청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왜냐하면 원래 소위 말하던 기계, 기계과에서 하던 많은 연구 분야들이 사실은 이제 뭐 요즘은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고 대부분 이제 다른 뭐 바이오 쪽이라든가 material science라든가 아니면 컴퓨터 사이언스라든가 접목에서 하는 연구들이 많기 때문에 뭐 그게 뭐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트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기계과에서 볼 수 있는 어떤 mechanics 관련된 view들은 다른 과에서는 다른 과들에서는 사실 보기가 많이 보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데서 약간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맞아요. 딱 비슷비슷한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저랑 딱 비교했을 때도.
네.
그 마지막 하나만 더 물어보고 싶은데, 어쨌든 박사님께서도 석사를 한국에서 하셨고 석사를 했으니까 박사도 한국에서 충분히 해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미국으로 나오셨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 아, 그렇죠. 네네.
그때는 뭘 갖고 고민을 하셨어요? 어떻게 미국으로 나올 생각을 하실 수 있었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석사를 시작하면서 박사 유학을 염두에 뒀었고요.
음.
근데 이제 석사를 하면서 좀 더 확실하게 된 건 제가 MD 시뮬레이션을 하는데 제 석사 때 지도 교수님이 그거에 대해서 배경 지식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라서 항상 연구를 하면서 아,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음.
theory에 대한 약간 어떤 갈증들이 있어서 아, 이걸 하려면 제대로 하시는 분한테 가야겠다 해서 이제 유학을 좀 더 사실은 결심하게 됐죠.
음. <laughs>
와서는 사실 좀 좋기도 했죠. 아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근데 처음부터 영어를 뭐 잘하거나 우리가 사실 기계공학과 공돌이들이 영어 잘 못하잖아요, 일반적으로는.
아, 전혀 아니죠.
근데 뭐 두렵지 않으셨어요?
어, 두렵긴 했는데 사실 그 아까 말했던 연구에 대한 어떤 갈증이라고 해야 되나? 좋게 말하면 그런 게 사실은 더 컸기 때문에 뭐 영어를 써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불편함, 뭐 한국이 아니라 미국에서의 불편함, 사실 이런 건 좀 부차적인 거라서 저한테는 그래서 크게 뭐 힘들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 줌에 JJJ님이 계시니까 아직도 기다리고 계신 재민님께는 좀 죄송하지만 JJJ님 잠깐 나와주세요. 마이크 좀 켜주시고 제가 얘기한 게 이제 좀 신뢰도가 좀 향상이 됐습니까?
네네. 아, 네네.
<laughs> 그럼 내가 마지막 우리 MC 박사님께서 이렇게 와주셨으니까 JJJ님께서 저한테 물어봤던 거 똑같은 거 질문해도 되고 다른 거 혹시 MC님한테 물어볼 수 있으면 하나만 물어보세요. 아마 MC 박사님께서 잘 답변해 주실 겁니다. 혹시 있으실까요?
네, 있습니다.
아, 한번 물어봐 보세요.
그러면, 네, 그럼 계속 미국에서 계속 일을 하실 생각이신지, 그 포닥 이후에 어떻게 진로를 가져가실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아, MC 박사님, 제가 박사님께 좀 이런 갑작스럽게 질문을 이렇게 해서 죄송하지만 궁금하신 학생들이 워낙 많으니까 미국에서의 아빠 향후의 계획 같은 걸 좀 얘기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네. 사실 엄청 중요한 질문이고요. 저한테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음,
왜냐하면
네.
단점과 장점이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
음,
아,
예, 생각해야 되는 요소들이 더 많고요. 그래서 뭐 제가 어떻다 저떻다 이렇기는 아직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답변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뭐 미국에 뭐 장점이랑 단점을 제가 생각하는 한국에 있을 때와 미국에 있을 때를 생각해 봤을 때는 뭐 아무래도 미국에 있으면은 연구하기도 훨씬 더 좋은 환경이고 만약 미국에서 학교를 있으면 아카데미아에 있으면 그다음에 만약에 인더스트리를 간다고 하면 그 소득 차이가 무시하기가 쉽지가 않죠.
아, 네.
한국이랑 비교를 했을 때.
그렇죠.
그리고 일하는 환경만 따져봤을 때도 저 친구들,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랑 비교했을 때 미국이 훨씬 더 예를 들어 인더스트리에 있으면 더 work life balance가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고요.
음,
근데 이제 단점은 당연히 가족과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일하기 시작하면 사실 더 오래 여기 있게 되니까 한국으로 돌아가기가 쉽지가 않아지는 거죠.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오는 뭐, 가족들이랑 그다음에 이제 한국에서의 어떤 제가 누리던 어떤 인프라들이 있는데 미국과는 다르기 때문에 뭐 그게 좀 힘들 수는 있.
그렇죠.
반면에 한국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이제 단점과 장점이 사실 바뀌게 되는 거죠. 어느 정도.
음,
그렇죠. 딱 미국에서의 장단점이 이제 한국에서의 단장점으로 이제 되는 거죠.
미국에 계시면서
그렇죠.
이게
굉장히 한국이 그리울 것 같은데 안 그러신가요?
어, 어떤 면에서는 그런데, 왜냐하면 그 JJJ님은 미국 생활이 아직 어떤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려지시는 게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막연한 두려움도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더 있을 것 같고, 근데 막상 오게 되면 여기서의 어떤 재미 같은 것들, 뭐 저 같은 경우는 날씨 이런 걸 또 중요하게 생각해서, 물론 중서부가 좋은 날씨는 아니지만
음.
음,
그런 것들과 그다음에 사람이 많이 없어요. 예를 들어 그 인구 밀도 같은 경우가 미국이 한국보다 훨씬 더 낮기 때문에 뭐 거기서 오는 좀 약간 자연 환경을 좀 더 많이 볼 수 있다?
아,
편하다?
음,
어,
조용하고 뭐 어디 가나 사람이 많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미국은
맞아요.
어,
그 뭐 미국은 약간 그러니까 한국 그러니까 미국은 재미없는 천국이고 뭐
대신에 재미없다?
네.
한국은 재밌는 지옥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좀 미국이 좀 조용조용해서 참 사람 살기는 좋긴 한데 또 재미가 없고 중서부라고 하면 또 어쩔지 모르겠는데 국밥 같은 거 많이 없고 이러니까 우리나라는 먹을 것도 많고 이러잖아요.
아, <laughs>
우리 박사님은 그러면 영주권 취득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지원하려고 합니다.
NIW 좀 고민 많이 하고 계시겠네요.
네네네.
결혼도 하셨으면은 뭐 또 아기 계획도 있으실 거고 그럴 것 같은데.
네네네.
저는 또 미국에서 애를 또 낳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쉽진 않았거든요.
아, 아, 정말.
근데 또 하면 또 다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의료보험 같은 게 가장 대표적인 예죠. 아까 말씀하신 그 인프라? 한국에서 인프라가 사실 대표적인 예가 의료보험인데 우리나라는 굉장히 적은 의료보험, 사실 내가 내지도 않죠. 고용주가 다 내주니까 그냥 공짜로 병원 되게 다닐 수 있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거든요.
네네.
미국은 예를 들어 뭐 피부 같은 거 막 이렇게 나면은 예약하잖아요.
음,
뭐 한 달 이후에 오라고 하고 뭐 한 달 이후에 오라고 하는 것도 웃기긴 한데 막상 가가지고 진단서 보면은 막 300불 이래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음.
물론 이제 의료보험에서 커버를 해서 내가 이제 out of pocket 하는 게 뭐 한 50불에서 100불 이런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굉장히 부담되죠. 우리나라는 뭐 조금만 아파도 막 그냥 병원 가고 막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좋은 거고 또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과잉, 약간 과잉해서 기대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데 좋긴 좋죠. 예.
음.
자, 어쨌든 우리 이렇게 박사님께서 잠깐 와주셔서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메일을 좀 남길 테니까 혹시 저한테 메일 하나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는데 제가 왜냐면 나중에 한번 또 초대할 수도 있으니까.
아, 네, 물론이죠.
<laughs>
네네네. 뭐, 시간 되면 와서 좋죠.
제가 포닥이라서 굉장히 바쁘기는 한데 이런 걸 하는 이유가 제가 뭐 아까 물어보셨으니까 박사님께서 제가 이 강의를 많이 했었는데 학생들에게 강의만 가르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점점 애들이 저한테 진로에 대한 질문을 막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맨 처음에는 전공에 대한 질문만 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학생들에게 이 진로에 대한 얘기를 해줘야겠다라고 하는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한 거죠.
음,
그래서 이 방송을 시작한 건 한 3년 됐고요.
음.
진짜 하루 일주일도 안 빼먹고 거의 매주 했었어요, 이거는. 근데 이제 유튜브가 워낙 알고리즘을 안 타는 성격의 컨텐츠다 보니까 <laughs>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이런 예.
사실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에 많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뭐 진로, 유학 관련, 진로 관련해서. 근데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는 뭐 몇 개 보긴 했었는데, 준표님 하시는 게 사실은 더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땐 퀄리티가 훨씬 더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왜,
정확도가 있죠. 정확도 있지 않습니까? 아닌가요? <laughs>
아, 저, 그쵸. 신뢰도가 있을 수 있죠. 제가 말하면. <laughs>
<laughs> 에이, 저야 뭐 솔직히 저는 짬뽕이 좋냐 짜장이 좋냐라고 얘기했을 때 짬뽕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애매하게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니, 딱 그 우리 박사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질문. 아니 그 JJJ님이 미국 박사를 고민한대요.
네네.
그리고 영어를 못하긴 하는데 내가 봤을 때 학교를 얘기 안 했는데 꽤 그래도 공부 좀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왜냐면 학점이 4.3 만점에 4.0이래요. 자, 이러면 박사님께서는 네, 아 박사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겠어요?
아, 저도 그걸 보고 <laughs>
미국 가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어떻게 얘기할 것 같아요?
연구가 자기 취향 적성에 맞는 것 같고, 그다음에 내가 계속해서 이 일을 하고 싶은, 연구를 계속해서 하고 싶은 의향이 있으시면 당연히 크게 염두에 두시는 게 맞죠.
아, 네.
<laughs> 역시 뭐 주어를 빼먹고 다 얘기하시는 노련함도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예.
예. <laughs> 모든 사람들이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예, 애매하지 않게 딱 애매하게 얘기하시는데 저는 대놓고 얘기를 못해서 그렇지 이거는 얘기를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올바른 정보의 공유이고 이게 오픈이 돼서 돌아가야지 낮은 학교에 있는 학생들도 유학에 대한 걱정이라든가 이 고민을 좀 덜 수가 있어요. 제가 제 채널에 상단에 써놓긴 했지만 카이스트랑 서울대가 유학을 독보적으로 많이 가요. 근데 그 이유가 많이 가서 그래요. 많이 가서. 그러면은 그쪽에서 네트워크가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정보 공유가.
음,
근데 성균관대 이하로만 가도 유학을 급격하게 안 가거든요. 이게 정보 공유 때문에 그런데 저는 그게 유튜브나 어떤 이런 온라인 채널을 통해서 극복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그래서 이런 일을 하는 거니까 하여튼 뭐 여러분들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귀중한 말씀 해주신 MC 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매일 기다리겠습니다, 박사님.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